저는 삼십 대 남성이고 우리 부부는 국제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가 있는 유럽으로 유학을 갔다가 그곳에서 지금의 아내를 처음 보자마자 아내에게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아내와 저는 눈부터 머리 색깔까지 생김새는 정말 많이 달랐지만 우리는 마치 전생에 만났던 것처럼 그런 익숙함에 끌려 순식간에 서로에게 마음이 갔고 곧 연인이 되었답니다. 아내는 다정하고 배려심이 참 많은 사람이었기에 낯선 유럽에서의 유학생활이 힘들기만 하던 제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푹 빠져 있었고 하루하루 구름 위를 걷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사귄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장인 장모님은 제가 동양인이라는 것 자체를 탐탁지 않아 했어요. 왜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한국에 대한 좋지 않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듯 했는데 동양의 작은 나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듯 했어요. 그 뒤 장인 장모님은 우리 둘이 헤어지길 바라셨고 아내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해서 헤어지라는 말을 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아내와 저는 이미 눈에 콩깍지가 씌어 있었기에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장인 장모님이 아내의 고집을 꺾지 못한 채 어느 날 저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때까지도 장인 장모님은 저를 많이 못마땅해 했는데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정확히 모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하물며 한국은 위험한 나라가 아니냐는 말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것이었기에 제가 한국에 대해 수도 없이 말을 했지만 이미 머릿속에 자리 잡힌 두 분의 고정관념은 쉽게 바뀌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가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고 아내와 헤어질 생각에 정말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아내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으니 그때쯤 아내의 짜증도 많이 늘었고 만나기만 하면 저를 붙들고 눈물만 흘렸어요. 그런 아내를 보며 제가 나랑 같이 한국에 가자 라며 진지하게 말을 했지만 평생 살던 곳을 떠나 낯선 곳으로 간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것도 그냥 낯선 곳이 아니었고 비행기로 열 시간이 넘는 멀고 먼 곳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제가 떠나야 할 시간이 점점 가까워져 가던 어느 날 도저히 안 되겠어. 나 당신 따라갈 거야. 아내가 큰 결심을 한 듯 비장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런 아내를 보며 진짜 괜찮겠어? 절대 쉽진 않을 거야. 하지만 나와 함께 해준다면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제가 진심을 다해 아내에게 말했고 제 말에 아내가 눈물까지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얼마 후 아내가 장인 장모님에게 나 이 사람 따라서 한국 갈 거야. 단호한 표정으로 말을 했고 그 말을 들은 장모님의 표정은 참담하다 못해 눈물까지 뚝뚝 흘릴 정도였어요. 그런 장모님에게 제가 정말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가서 곧 초대할게요. 한번 와보세요. 와보시면 아마도 생각이 많이 바뀌실 거예요. 제가 확신을 가지고 말을 했지만 장모님은 그저 눈물만 흘릴 뿐 제 말에 대꾸조차 하지 않은 채 그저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볼 뿐이었어요. 하지만 아내의 생각이 확고했기에 장인 장모님도 더 이상 어찌할 수가 없었고 아내는 결국 저를 따라 한국에 오게 되었어요. 물론 한국에 오기 전 아내의 걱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지만 그러한 걱정과는 다르게 아내의 적응력은 정말 뛰어났고 비행기에서 주던 한국 음식들을 순식간에 해치우며 저를 놀라게 했어요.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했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제게 한국 음식들의 이름을 말하며 먹고 싶다고 했고 아내가 말한 음식을 먹으러 갈 때마다 아내는 순식간에 접시를 비웠어요. 그리고는 한국 음식 종류가 참 많아. 거기다 왠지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 라며 즐거운 표정으로 말을 했고 저는 그런 아내가 그저 신기할 뿐이었는데요. 우리 본가에 가서도 잠시 잠깐 낯선 듯이 행동했으나 한 1시간쯤이 지나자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을 하며 말이 통하지 않는 부모님과 남동생에게 손짓 발짓을 다 동원해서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했던 것이 그런 식으로 하니까 그냥저냥 대충 소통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아내는 순식간에 한국 생활에 적응해 갔는데 그런 아내를 보며 아내가 본인의 나라를 떠나기 전 왜 그렇게 걱정을 했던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우리가 한국에 온 뒤 당분간은 본가에서 지내기로 했는데 아내는 가족들과 금세 친해지게 되었고 우리 부모님도 아내의 상냥함과 밝은 성격에 금세 마음의 문을 열었어요. 아내는 우리 엄마만 보면 불고기 먹고 싶어요. 잡채 먹고 싶어요. 라는 말을 할 정도였고 엄마가 그런 아내에게 음식을 만들어주곤 했었는데 음식을 맛본 아내는 항상 진짜 맛있어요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비록 아내가 외국인이지만 내용 흐름상 대화는 한국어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는 우리 엄마와 같이 다니면서 한국어 실력이 정말 많이 늘고 있었어요. 그렇게 아내는 한국 문화에 정말 빠르게 적응해갔고 장인 장모님에게 전화를 할 때마다 한국 자랑을 하기 바빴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유럽에 계신 장인 장모님을 한국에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우선 인천국제공항에 내린 장인 장모님이 인천공항의 어마어마한 규모에 눈이 휘둥그레지셨는데 우리나라 공항보다 수십 배는 큰 것 같구나 라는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렇게 차를 타고 우리 집으로 가는 도중에도 주변을 두리번거리시면서 한참을 구경했는데 한강변을 달리는 차창 밖을 내다보시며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셨어요. 아마도 그동안 생각하던 한국과는 많이 달랐던 것인지 두 분의 얼굴에는 놀란 표정이 역력했어요. 그렇게 잠시 후 집에 도착했고 장인 장모님께 한국 문화를 체험시켜드리고자 한국에 계실 동안 우리 본가에서 같이 지내기로 했는데요. 그런 장인 장모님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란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우리 엄마의 얼굴을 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우리 엄마가 연세에 비해 상당히 젊어 보인다고 했어요. 그랬으니 우리 엄마의 얼굴을 보며 장인 장모님이 깜짝 놀랄 수밖에요. 순간 놀라서 엄마의 얼굴을 계속해서 빤히 바라봤는데 우리 엄마의 얼굴을 아무리 봐도 너무나 젊어 보였던지 특히 장모님은 우리 엄마의 반질반질한 피부를 부러워했어요. 그런 장모님의 행동에 우리 엄마가 아니 왜 이렇게 빤히 바라보시는 거니? 라고 물었고 엄마가 엄청 젊어 보여서 신기하다는데 제가 엄마에게 말을 했어요. 제 말을 듣던 엄마의 얼굴이 상기된 채 어머 그러니? 하긴 내가 어디 나가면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듣잖니. 이게 다 평소에 관리를 잘해서 그런 거야. 노파심에서 하는 말인데 예비 사돈한테 병원빨 이런 거 말하면 안 된다. 엄마의 어깨에 힘이 팍 들어갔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우리 가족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만 아니 정말이라니까. 어디 나가면 십 년은 젊게 본다니까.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인다는 말에 이미 어깨에 힘이 팍 들어간 엄마는 계속해서 본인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엄마를 보던 아버지가 또 시작했구만. 제발 채통 좀 지키라고 라는 말까지 했지만 엄마의 자존감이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었고 장모님을 모시고 엄마 방으로 들어가서는 엄마가 사용하는 한국 화장품과 마사지팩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세상 어디를 가도 한국 제품보다 좋은 건 없다며 자화자찬을 늘어놨어요. 그새 좀 친해진 것인지 장모님에게 한국 화장품을 발라주셨는데 한국 화장품을 발라본 장모님은 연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어요. 거기다 우리 엄마의 허세가 어찌나 심하던지 갑자기 엄마는 엄청난 애국자가 되어 있었어요. 역시나 대한민국 아줌마의 힘은 어마어마했는데요. 장모님이 엄마의 말과 표정에 마음을 쏙 빼앗겨버린 듯 했고 정말이지 심각한 표정으로 엄마에게 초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웃지 못할 풍경이 벌어졌는데 우리 엄마의 꼬드김에 넘어간 장모님이 엄마와 함께 마사지팩을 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대한민국 아줌마의 힘은 엄청났는데 단 몇 시간 만에 유럽 아줌마를 꼬셔서는 둘이 나란히 누워서 얼굴에 하얀 마스크팩을 뒤집어 쓰고 있었어요. 장인어른과 우리 아버지가 그 모습을 놀란 눈으로 바라보기도 했는데 큰 걱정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없어도 엄마가 손짓 발짓으로 뭐라고 샬라샬라 하시니까 장모님이 얼추 알아듣는 듯 했고 어느새 두 분은 웃고 떠들고 있었어요. 장모님의 입에서는 한국말로 표현하자면 맙소사, 대박이라는 말을 수시로 했는데 그런 장모님의 말은 진심으로 느껴졌어요. 그렇게 얼마 후 우리 아버지가 식사를 하자고 했고 장인 장모님을 위해 엄마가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들을 한상 가득 차려냈습니다. 그리고 한상 가득 차려진 음식들을 보며 장인 장모님이 다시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식탁 위의 음식들이 정말이지 진수성찬이었거든요. 거기다 식탁에 앉자마자 아내가 엄마, 아빠, 이건 갈비찜이고 이건 불고기, 그리고 이건 김치, 이건 잡채야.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한번 맛보고 나면 이 음식들이 계속 생각날걸? 난 한국을 사랑해. 한국은 대단한 나라야. 정말이지 어마어마한 음식들이 있는데 그 맛들이 뭐라 표현할 수도 없을 정도로 가지각색의 맛을 가지고 있어. 이미 한국에 푹 빠져버린 아내가 신이 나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음식을 먹기 시작한 장인 장모님의 젓가락질이 서툴 수밖에 없었고 우리 엄마가 포크를 준비해서 장인 장모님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이제는 젓가락질이 익숙해진 아내가 엄마, 그거 알아? 한국 사람들 말이야. 세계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머리가 좋은 민족이거든? 근데 그 이유가 젓가락질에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야. 어릴 때부터 젓가락질을 해서 두뇌 발달이 이루어졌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다고 하더라고. 한국은 참 대단한 나라야. 아내가 다시 신이 나서 말을 했고 그런 아내의 말을 듣던 장인 장모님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며 연신 감탄했습니다. 식사를 하는 내내 장인 장모님은 한국의 음식을 맛보면서 맛있다라는 말을 끊임없이 했는데 다행히 입맛에 잘 맞으시는지 밥 한 공기를 앉은 자리에서 뚝딱 하시고는 밥을 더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어요. 그쯤에서 장인 장모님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듯 했습니다. 조금씩 한국이란 나라가 참 대단한 나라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듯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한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 가족들 틈 사이에서 통역하느라 정신이 없긴 했지만 가족들 모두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어찌나 뿌듯했는지 모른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우리 아버지가 저녁에는 삼겹살에다 소주 한 잔 먹으러 갈까나? 라며 제게 물었는데 옆에서 그 말을 듣던 아내가 삼겹살 소주 최고라며 함박웃음을 짓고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 아내는 한국 음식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는데 한국에 온 뒤 삼겹살을 그렇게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질리지도 않는지 수시로 삼겹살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삼겹살을 먹으러 동네 맛집으로 알려진 곳으로 갔고 삼겹살을 맛본 장인어른의 눈동자가 엄청 커졌는데요. 마치 물 만난 고기 마냥 폭풍흡입하기 시작했어요. 거기다 우리 아버지가 소주까지 따라드리자 소주 맛에 다시 한번 감탄하며 삼겹살과 함께 소주까지 마구마구 드시기 시작했고 얼굴에는 미소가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이미 장인 장모님은 조금씩 조금씩 한국 문화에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잠시 우리는 삼겹살과 소주를 잔뜩 먹고 집으로 돌아왔고 엄마는 장모님과 아내와 방에서 뭐라고 그렇게 말을 하시는지 화장품과 갖은 팩이란 팩은 다 꺼내놓으시고는 신나게 말씀 중이셨어요.
그런데 정말이지 그 상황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통역도 없이 홀로 손짓 발짓까지 하면서 아주 진지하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엄마 행동에 장모님도 짐짓 심각하게 고개를 끄덕이셨는데 이건 뭐 코미디 영화보다 더 재미있더라고요. 과연 대화가 되는 것인지 정말 궁금하긴 했지만 엄마와 장모님이 초강력 바디랭귀지를 사용하고 있었기에 감히 물어볼 엄두도 내지 못했어요. 잠시 거실로 나온 아내에게 두 분 대화가 통하긴 하시는 거야? 제가 물었고 몰라. 그냥 대충 알아들으시는 것 같기도 하고 두 분이 너무 진지해서 물어보지도 못하겠어. 아내도 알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가로저을 뿐이었어요. 암튼 두 분은 꽤 오랜 시간 또다시 뭐라고 샬라샬라 하시면서 가끔은 큰 소리로 웃기도 하셨고 가끔은 감탄사를 토해내기도 하시면서 어느새 절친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대한민국 아줌마의 친화력에 감탄할 뿐이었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조금 지났고 아내가 치맥, 치맥이라며 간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이미 한국 문화에 웬만큼 익숙해진 아내는 어느새 한국의 치킨과 맥주에도 푹 빠져 있었는데 아마도 그 맛을 장인 장모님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아내를 보며 그렇구나, 우리 치맥 시켜 먹자꾸나 라며 엄마가 치킨집에 급히 전화를 했고 그 모습을 보며 제가 장인 장모님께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야, 지금 시간에 배달이 된다고? 라며 상당히 놀란 듯한 표정이었어요. 한국은 무인도에서 배달시켜도 갖다 주는 곳이야. 그리고 빛과 같은 속도에 놀라면 안 돼. 상상 초월이라니까. 세상 천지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 한국은 천국이야. 아내가 장인 장모님을 보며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초인종 소리가 울렸고 헬멧을 쓴 치킨 배달원이 도착했는데 그 모습을 보며 깜짝 놀란 장인 장모님이 눈을 떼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치킨 맛을 보던 장인 장모님의 눈이 다시 한번 휘둥그레졌는데 처음 맛보는 그 맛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셨어요. 하지만 장인 장모님의 감탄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잠을 자기 위해 누운 온돌방을 보며 다시 한번 탄성을 자아냈는데요. 뜨끈뜨끈한 온돌방에 누운 채 굉장히 신기한 듯 이리저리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그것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뜨끈뜨끈한 온돌방에 푹 지지고 일어나면 개운해진다고 하잖아요. 아무래도 장인 장모님도 그러한 것을 느낀 것 같았어요. 유럽은 온돌방 문화가 아니었기에 그러한 경험은 처음이었을 테니까요. 그런 장인 장모님을 보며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는데 어찌 보면 불편할 수도 있었을 텐데 장인 장모님은 그저 감탄과 놀라움으로 우리 가족들을 즐겁게 했어요. 그렇게 다음 날에는 부모님이 장인 장모님에게 경복궁을 구경시켜드린다고 전철까지 타고 이동을 했는데 한국의 깨끗한 전철을 보고는 또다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거기다 전철 안에서 한 학생이 자리에 앉아있다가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가 앞에 서자 바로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 또한 놀라운 눈으로 바라보시더니 저 사람은 왜 자리를 비켜주는 건가? 장모님이 제게 물었고 예전부터 한국에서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 자리를 양보하도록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시대가 변해서 요즘은 그런 것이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 문화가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라며 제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장인 장모님은 그 모습이 그저 놀라운지 한참 동안 그 학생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에 우리는 인사동에 가서 한복을 대여해서 입고는 인사동과 경복궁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다녔는데 한복을 입은 장모님이 아름다워, 정말 아름다워 라며 다시 감탄했어요. 그리고는 경복궁 내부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반하신 것 같은데 이리저리 다니시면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느라 정신이 없어 보였어요. 어찌나 체력이 좋으신지 따라다니기가 버거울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장인 장모님은 지칠 줄 모르는 체력으로 경복궁과 인사동을 누비고 다니셨고 아름다워 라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어요. 그런 장인 장모님을 보며 어찌나 뿌듯했는지 모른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한국에 머물다 다시 돌아가시는 장인 장모님에게 우리 부모님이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한국의 온갖 종류의 마스크팩과 화장품 그리고 한국의 전통 찻잔 같은 기념품을 상당히 많이 준비해서 드렸는데 선물을 받아든 장인 장모님의 얼굴에 함박 웃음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집에 도착하신 장인 장모님이 기념품을 친척들에게 나눠드리면서 한국에서 촬영한 사진들도 보여주셨다는데요. 한국 자랑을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 홍보대사가 되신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선입관이 바뀌게 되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 몇 달이 지났고 장인 장모님이 한국어 공부를 하신다는 말을 아내에게 들었는데 곧 다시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하셨답니다. 그것도 가까운 친척들과 같이 올 생각에 한껏 들떠 있다고 하시네요. 거기다 가끔 장인 장모님과 통화를 하다 보면 삼겹살, 소주, 치맥을 외치곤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면 그저 웃음만 나올 뿐입니다. 아내와 저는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장인 장모님이 다시 한국을 방문할 날을 손꼽아 기대해봅니다.